안녕하세요. 헤비와 교실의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무빙의 주인공인 김봉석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김봉석은 태어났을 때부터 비행 능력을 지닌 초능력자입니다. 그의 엄마 이미연은 김봉석의 능력이 세상에 알려지는 걸 막기 위해 어릴 적부터 그를 억압해왔습니다. 그 결과 김봉석은 뚱뚱하고 소심하며 뭔가 자신감이 부족한 학생으로 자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는 곧 슈퍼 히어로가 될 거라는 걸요. 사실 그의 결점들은 그를 더 돋보이게 해줄 요소일 겁니다. 히어로 캐릭터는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만큼 인간적이고 사실적이어야 하는데 봉석의 결점이 그를 더 인간적이고 사실적인 히어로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아무튼 김봉석은 어린 시절 그가 그토록 바랬던 멋진 히어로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히어로로 성장하게 될까요? 이번 리뷰에서는 드라마 무빙의 원작인 웹툰 무빙과 브릿지를 바탕으로 스토리텔링 이론인 크리스토퍼 보글러의 영웅의 여정 12단계를 대입하여 김봉석의 성장 스토리를 미리 살펴보려 합니다. 김봉석의 성장 스토리를 살펴보기에 앞서 스토리텔링 이론인 크리스토퍼 보글러의 영웅의 여정 12단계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웅의 여정 12단계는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의 원형 구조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구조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보셨을 오징어 게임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1단계 일상세계. 주인공 성기훈은 빚쟁이들에게 잡혀 신체 포기 각서를 쓰게 된다. 2단계 모험의 소명. 성기훈은 오징어 게임의 초대장을 받는다. 3단계 소명의 거부. 성기훈은 잔혹한 게임의 실체를 확인한 뒤 게임을 중단하고 일상으로 돌아온다. 4단계 정신적 스승과의 만남. 성기훈은 우연히 오일남과 마주친다. 현실이 더 지옥이야 란 그의 말에 공감하여 다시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기로 한다. 5단계 첫 관문의 통과. 다시 게임에 참여한 성기훈은 달고나 뽑기 게임을 스스로의 힘으로 통과한다. 6단계 시험, 협력자, 적대자. 성기훈은 게임 속 협력자와 적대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게임을 승리한다. 7단계 동굴 가장 깊은 곳으로의 진입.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최후의 3인. 그런데 성기훈이 방심한 사이에 조상우가 강새벽을 살해한다. 8단계 시련. 성기훈과 조상우의 혈투가 벌어진다. 성기훈은 조상우를 이겼음에도 게임을 포기하기로 한다. 그때 조상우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 그 모습에 성기훈은 오열하며 슬픔에 잠긴다. 9단계 보상. 조상우의 자살로 성기훈이 최종 승리자가 된다. 성기훈은 456억이 입금된 통장을 확인한다. 10단계 귀환의 길. 성기훈은 집으로 돌아왔지만 쓸쓸히 죽은 어머니의 시체와 마주한다. 이후 게임의 상금은 쓰지 않은 채 은둔 생활을 한다. 11단계 부활. 성기훈은 깐부인 오일남과 재회하고 그와 마지막 게임을 진행한다. 그는 마지막 게임에서 승리하며 은둔 생활을 청산한다. 12단계 영약을 가지고 귀환. 가족을 만나기 위해 미국으로 향하던 길. 성기훈은 미국행 비행기에 오르지 않고 다시 발길을 돌린다.
오징어 게임이 큰 인기를 끌었던 이유는 아마도 영웅의 여정 12단계 구조를 바탕으로 새로운 변형과 변주를 신선하게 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웹툰 무빙과 브릿지 속 김봉석의 이야기를 영웅의 여정 12단계 구조를 대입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 일상세계. 소심한 고등학생 김봉석은 여학생 장희수를 만난다. 희수를 통해 자신은 이상한 게 아니고 조금 특별한 사람이란 걸 깨닫는다. 2단계 모험의 소명. 어느 날 희수가 위험에 처한다. 그런데 그때 반장인 이강훈이 그녀를 구한다. 김봉석은 자기 발목에 있는 모래주머니 때문에 희수를 구하지 못했다는 것에 크게 낙심한다. 이후 엄마의 억압에서 벗어난 능력을 마음껏 사용하기로 결심한다. 3단계 소명의 거부. 김봉석과 엄마의 말다툼이 일어난다. 그때 엄마가 처음으로 아빠 얘기를 꺼낸다. 김봉석은 엄마의 눈물에 마음을 고쳐먹고 스스로 자신의 능력을 억압한다. 4단계 정신적 스승과의 만남. 반면 봉석의 엄마 이미연은 고민에 휩싸인다. 그녀는 보호라는 이름으로 아들을 억압해왔다는 걸 뒤늦게 깨닫는다. 그래서 봉석에게 말한다. 뛰어야 할 땐 주저하지 말고 높이 뛰어. 그리고 높이 뜨고 싶을 땐. 김봉석은 엄마로부터 날기 위한 방법을 배운다. 5단계 첫 관문의 통과. 어느 날 북한에서 온 초능력자들이 정원고등학교를 찾아온다. 북측 요원 중 한 명인 정준하가 체육관에서 운동 중인 장희수를 공격한다. 희수는 위기에 처한다. 그때 김봉석은 처음으로 자신의 능력을 컨트롤하며 희수를 구해낸다. 6단계 시험, 협력자, 적대자. 김봉석은 체육관에서 북한 측 초능력자 정준하와 대결한다. 이 대결로 아빠와 엄마에게서 물려받은 잠재력을 폭발하며 정준하를 제압한다. 7단계 동굴 가장 깊은 곳으로의 진입. 체육관 밖에선 다른 인물들과 북한 측 초능력자들의 싸움이 벌어진다. 결국 모든 적들이 제압당하는데 그 틈을 타서 정준하가 하늘로 비행하며 도망친다. 그때 김봉석에게 엄마의 외침이 전해진다. 절대로 그놈을 놓치면 안 돼. 그놈이 도망가면 내가 위험해져. 8단계 최대의 시련. 김봉석은 아빠만큼이나 멋진 비행 능력을 선보이며 정준하를 붙잡는다. 그런데 그때 죽기 전에 한 번만 어머니를 보고 싶다 라는 정준하의 절규의 마음이 흔들린다. 결국 김봉석은 정준하에게 길을 열어준다. 9단계 보상. 돌아온 김봉석에게 엄마가 묻는다. 왜 그랬어? 내가 위험해질 수도 있는데 왜? 그러자 김봉석은 이렇게 대답한다. 왠지 그 사람 마음이 이해가 되어서요. 이로써 봉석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진정한 공감 능력을 얻게 된다. 10단계 귀환의 길. 초능력이 노출되었음을 안 김봉석은 엄마와 함께 잠적한다. 하지만 간혹 고층 빌딩 화재와 같은 사건이 있을 때 몰래 시민들을 구하기도 한다. 11단계 부활. 그러던 어느 날 또 다른 능력자인 박자기가 김봉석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능력자 중 한 명인 김영탁을 살려달라는 부탁이다. 김봉석은 그 부탁을 수락하고 노란 우비를 입은 채 날아올라 김영탁을 살린다. 12단계 영약을 가지고 귀환. 그날 이후 김봉석은 옐로우맨이라 불린다. 그리고 다른 능력자들과 한 팀이 되어 사람들을 구하는 히어로로 활동한다.
여기까지가 웹툰 속 김봉석의 성장 스토리입니다. 과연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진행될까요? 아니면 전혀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오늘은 앞으로 펼쳐질 김봉석의 성장 스토리를 영웅의 여정 12단계를 통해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색다르고 유익한 분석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헤비와 교실의 김교수였습니다.